아니여야 한다?
아니라.
아니 아니 아니야 씨.
근데 마스크 벗은 거랑 기지야.
너 또 그럴라 그러지. 안진우 선생님 사망 이래가지고
안진우 시대 들었다. 아니 그거 제일 위험한 거 아니야?
국어 대상만 이렇게.
학생들 어떻게 이러면서.
선년 이거 위험한데.
뭔 소리야?
자, 황만근이 이렇게 말했다. 갈래리 현대소설이고요. 단편소설입니다. 단편소설이라는 건 글의 뭘 기준으로 하는 거죠? 길이를 기준으로 하는 거죠. 농촌소설이라는 건 뭐니?
뭐
배경.
배경과 소재가 농촌을 다룰 때 우리가 농촌소설이라는 말을 합니다. 그렇죠? <clears throat> 우리가 농촌 그러면 농촌 무슨 체?
어,
공동체라고 하죠. 그죠? 그런데 이 공동체가 뭐 되죠? 현대화되면서 어, 붕괴됩니다.
네.
이 농촌 공동체가 붕괴되는데 가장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것이 바로 자본주의예요. 이 자본주의 사회라고 하는 건 물질
주의,
주의,
만능주의. 뭐가 최고야?
돈,
돈,
돈이 최고인 사회죠. 진짜 그래요?
네.
네. 자, 그렇습니다. 그게 옳다는 건 아니에요. 그런 면이 있다는 거지 선생님이 그게 뭐 옳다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문제가
옳지는 않다. 분필이 어디 갔지?
근데 이거 풀었어.
밖에
하나가?
아니, 풀었지.
아, 이거 절묘하게 숨어있네. <clears throat> 자, 그런데 이제 그런 걸 이해해야 돼요. 뭐냐면
뭔가 그렇죠.
이런 농촌 소설들이 주로 어떤 걸 다루게 되냐면 농촌이 점점 뭐해지면서 가난해집니다. 그렇죠? 그래서 농촌을 등지고 떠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농촌 공동체가 뭐 되게 되죠?
음,
붕괴되죠. 그런데 이게 물질적인 것에서 시작해가지고 정신적인 것까지 영향을 미치게 되거든요. 그래서 과거에 이제 농촌 하면 따뜻하고 마음씨가 사람들끼리 서로 위하고 이런 분위기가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어, 정서적인 면에서의 공동체가 붕괴되는 것까지 다루는 작품들을 농촌 소설이라고 합니다. 알아두셔요. 향토적이라는 게 뭐라 했죠, 선생님이? <clears throat> 뭐 나오면?
사투리,
사투리, 그죠? 시골 소재, 시골 지명 나오면 되죠.
이 무슨 쌤 미쳤다.
그죠? 그러니까는 향토적이고요. 그 다음에 해학적은 뭐라 그랬니?
숨,
웃음이 나타날 때. 특히 막 토끼랑 싸우는 장면 나오는 부분은 좀 웃음이 유발되는 부분이에요. 풍자적은 뭐가 들어간 웃음이지?
비판,
비판이 드러난 웃음이죠. 그래서 이런 부, 부채로 얼룩진 빛, 농촌의 현실에 대한 비판이죠. 비판.
인정이 메말라가는 현대인의 모습도 뭐하고 있다?
비판.
비판하고 있습니다. 무슨 의미 같이 포함되어 있고요. 시점은 선택적 전지적 작가 시점이어가지고 서술자는 작품 밖에 있습니다.
응.
서술자는 사- 작품 밖에 있는데 누구 입장에서?
민씨.
<clears throat> 그렇죠. 민씨 입장에서 바라보게 하죠. 근데 이 민씨는 사실 어디에 있다가 온 사람이야?
도시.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무슨적으로? 객관적으로 누구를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거야?
황만근.
황만근을 바라보게 되어서 황만근이 가지고 있는 긍정적 가치를 뭐 하게 되는 거죠? 발견하게 되는 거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전이라는 형식에 따른 구성인데, 자, 우리가 전이라고 하는 게 사실은 뭐냐면 인물에 대한 기록을 <clears throat> 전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전기라고 할 때 기이하고 막 요상한 내용이 나오는 전기도 있지만 우리 왜 어릴 때 전기문 많이 읽잖아요. 이순신 전기 하는 그런 인물에 대한 기록인데 기록과 그 뒤에 뭐가 붙어 있죠?
묘비명.
평가가 붙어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 소설도 가만히 보면 앞부분은 황만근의 삶을 쭉 설명하고 맨 뒤에 가면 그 황만근에 대한 평가를 묘비명으로, 그지? 묘비에 남기는 민씨의 글로 평가를 남기고 있죠. 그래서 전의 형식으로 구성되어 있다. 천구백구십 년대 농촌의 현실에 대한 비판을 다루고 있는 작품이 되겠습니다. 한번 같이 해볼까요? 황만근이 없어졌다. 자, 첫 시작부터 실종으로 시작되면서 호기심을 유발하는 겁니다. 호기심을 유발. 새벽에 혼자 경운기를 타고 집을 나간 황만근은 늘 들일을 나가면 돌아오는 시간인 저물녘에 돌아오지 않았다. 술을 마시고 취하더라도 열두 시가 될락말락 한 한밤이면 돌아왔는데 이번엔 아니었다. 그래서 특별함이 드러나고요. 평소와 다름. 평생 단 하루 외박한 뒤 돌아왔던 그 시각, 횃대에 닭이 울음을 그치는 아침이 되어도 이때 누구 만났을 때야? 토깽이 만났을 때입니다. 토끼. 돌아오지 않았다. 그래서 그 평생에 단 한 번 늦었었던 날보다도 더 늦은 거니까. 그죠? 어떻게 된 거예요? 사실은 죽었죠.
죽은 거.
죽었죠. 마을에 관한 황만근이 직접 씌워놓은 등나무 덩굴 아래 직접 짠 평상에 사람들이 모였다. 이런 데서 이제 황만근의 성격이 드러나는데 사실 황만근은 이 농촌 마을에 많은 일을 하고 있었죠. 그죠?
네.
그래서 마을 사람들을 위해서 이 사람이 황만근이야말로 공동체 의식이 살아있는 사람이죠. 공동체 의식이 살아있기 때문에 마을 사람들을 위해서 평상도 짜고 나무 그늘 만들라고 등나무도 심고 이런 거예요.
먼저 이장이 입을 열었다. 망구인지 방구인지 언어 유희죠. 그래서 방구인지는 뭐야?
바보.
어, 바보란 뜻입니다. 야, 너 반편이니? 이런 뜻이야. 너 오십 퍼센트짜리니? 너 아이큐 오십이야? 이런 뜻이에요. 그렇죠? 절반짜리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 바보 자석 하나 때문에 소여물도 못 알아가고 이게 뭐라? 자, 여기서 바보 자석 황만근에 대한 마을 사람들의 인식이 드러나고요. 여기서 중요한 게 이겁니다. 소여물도 못하러 가고 이기적 태도죠. 그지? 우리가 알고 있는 농촌 공동체면 어, 어, 걱정해주고 같이 <clears throat> 고민해주고 이래야 되는데 그러지 않잖아요. 스무 마리나 되는 소가 한꺼번에 바꾸는 게 중요한가? 바보 자식 하나 어디 나가서 술 처먹고 집어하는 게 중요한가? 스그랄 자, 사투리가 드러나니까 향토적이죠. 자, 여기서도 이제 황만근이 술을 자주 먹었음도 드러납니다. 말에 연장자 축에 들고 가장 학식이 높아 해마다 한번 지내는 용왕제에 축을 초하는 황재석 씨가 받았다. 황씨 집성촌인 거야. 그래서 그래도 실내 있던 사람이 없어지만 패시 여유가 있는 기라. 질내 있던이 뭐야?
원래 있던.
원래 있었던. 그래서 이 속담문이 든 사람 몰라도 난 사람은 안다. 이럽니다. 든 사람 몰라도 뭐야? 새로 들어온 사람은 누군지 티가 잘 안 나도 난 사람은 안다. 있던 사람이 나가면 횡하다. 이런 뜻이에요. 티가 난다. 사람이 바늘이라 뭐래라. 기양 없어진 게 어디 있어. 바늘이라 뭐래라. 자, 설의법이야. 바늘도 아니고 뭐래도 아니다.
아니다.
암만 그래도 우리 동네 사람 아니라. 방귀 아니다. 만근이가 여기서 나서 사는 동안에 한 번도 밖에서 안 들어온 적이 없는데 말이라. 방귀 아니다. 만근이가 이렇게 한 거지. 별명 불렀다가 아니지 어르신. 가가 군대 간다 했을 때 언제 도깨인자고 밤새도록 싸우니라 하루는 안 왔습니다. 용왕제에서 집사역을 하는 황동수가 우스개처럼 말을 이었다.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거야. 그렇지?
네.
실종을. 아침에 밥 먹기 전 황만근이 아들을 찾아온 황만근이 집이 돌아오지 않았다고 하길래 얼결에 동네 사람 불러 모으는 역할을 하게 된 민씨는 분위기가 이상하게 돌아간다고 생각하고 참견을 했다. 그래서 민씨는 이제 황만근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인물이고 서술자의 시각을 대변하고 있죠. 어제 궐기대회 한다 하고 간 사람 누구누구십니까? 황만근 씨하고 같이 간 사람은요? 궐기대회 하는 동안 본 사람 없나요? 자리에 모인 대여섯 명의 황씨들은 서로의 얼굴을 마주보더니 모두 고개를 들었다. 사람이라 밈이 되나? 군 전체 사람 보다 뭐 했다 되고 백민 될라만 하는데 방귀는 돼지고기 방금만 해서 그런지 안 보이네 카드. 아, 지금 완전 진짜 그지? 돼지고기 방금만 해서 그런지 뭐야? 조롱하는 거죠. 조롱. 무시하고. 이장은 계속 빈정거리는 말을 이었다. 민씨는 이장이 궐기대회 전날 황만근을 따로 불러 무슨 말을 건넸던 것을 기억해냈다.
그젯밤 내일 궐기대회 한다고 사람들 모였을 때 이장님이 황만근 씨에게 뭐라고 하셨죠? 모임 끝난 뒤에 이장은 민씨를 흘기듯 노려보았다. 이런 데서 못마땅함이 드러나는 거야. 왜? 농민 보고 농민 궐기대회 나오라 했는데 뭐 잘못했나? 민씨는 자기도 모르게 따진 어조가 되었다. 불만이 섞이게 되는 거야. 군 전체가 모두 모여도 몇 명 안 된다면서요. 그런 자리에 황만근 씨가 꼭 가야 합니까? 아니, 황만근 씨만 가야 될 이유라도 있습니까? 따로 황만근 씨한테 부탁할 정도로? 이 사람이 뭐라 하는 기라. 이장이 농민한테 농가 부채 탕감 적구 전국 농민 정궐기대회가 있다. 자, 이게 이제 당시의 농촌의 현실이 드러나지. 농가 부채 탕감 촉구 그랬으니까 농가의 부채가 많았음이 드러나는 거야.
그걸 나, 나 친구야.
꼭 참석해서 우리 입장 말리자고 하는데 뭐가 잘못됐단 말이야. 잘못이라는 게 아니고요. 다른 사람들은 다 돌아왔는데 왜 황만근 씨만 못 오고 있냐는 겁니다. 내가 하나 우리 가보이 장난 일어나고 보나마나 어디서 술 처먹고 주저앉으시라. 백리길을 경운기 끌고 갔으니 시간도 많이 걸리고. 다른 사람들 말이 없었고 민씨와 이장만 공을 주고받는 꼴이 되었다. 여기서 공을 주고받는 게 뭐야?
말을 주고.
이야기를 주고받게 됐다는 거야. 글쎄 그 자리에 꼭 황만근 씨만 경운기 끌고 갔어야 하느냐 이 말입니다. 그것도 고장난 경운기를. 자, 여기서 이제 돌아오지 않는 이유가 암시되고 있죠. 그죠?
네.
왜? 경운기가 고장나가지고 어떻게 됐어? 죽게 된 거죠.
마, 어,
그죠? 넘어지면서. 경운기를 끌고 오는 게 내 말이라. 투쟁 방침이 그렇다 하이 경운기도 그렇지. 무슨 고장 무슨 고장. 만근이가 그걸 하루 이틀 몰았나. 남들이 못 논다 뿐이지. 투쟁 방침이 그렇다는 핑계를 대고, 그치?
네.
사실 이장이 자기의 권위를 내세우기 위해서 황만근한테 강제로 가져오라고 뭐 한 거나 마찬가지야? 시킨 거죠. 왜? 강제하진 않았어도 황만근은 그런 말을 잘 들으니까 그걸 이용한 거죠.
들은,
그럼 이장님 왜 경운기 안 타고 트럭 타고 왔어요? 이장님부터 솔선수범해야지 다른 농민 따를 텐데 거꾸로 됐지 않습니까? 주객이 뭐 됐다?
전도.
전도되었다. 이렇게 가는 거죠. 주객이 전도되었다. 왜냐면 시키는 사람이 자기는 먼저 해야 되잖아. 시키는 사람은 안 하고. 그지?
네.
말이 안 되는 거지, 사실. 내사 민사무소에서 인원 점검하고 다른 이장 의논라도 해야 됐고 얼마나 바쁜 사람인데 경운기 타고 언제 가고 말고 자빠졌나. 다른 동네 이장들도 민소 앞에 모여가지고, 민소는 뭐야? 면사무소. 트럭 타고 가는 거를 진짜로 경운기 끌고 갔으면 군대 늦어도 한참 늦었지. 군청에 갔는데 비가 와가지고 온 사람도 매일 없더만. 소리만 몇 번 지르고 왔지 군청까지 경운기 타고 갈 수 있는가? 국도에 차들이 미치게 맨추로 쌩쌩 달리는데 마치 우회라고. 다른 동네에서는 자가용으로 간 사람도 셌어. 그랬단 말이야. 그러니까 아니, 고향 소리예요.
선생님 고향이 어디세요?
자, 그러니까 여기 지금 사실은 굉장히 위험한 요소가 많이 있었던 거잖아요. 그지? 그런데 가라고 한 거니까 더 나쁘죠, 사실. 그러니까 국도로 갈 때는 여러 사람이 한꺼번에 경운기를 여러 대 끌고 가자는 거였지 않습니까? 시위도 하고 의지도 보여준다면서요. 나 참 아침부터 바쁜 사람 불러내도 더이 사람 말을 알아듣고 못하고 엉뚱한 소리만 했어. 누구 맹그로 반노가리 났나? 누구는 누구야? 만근이처럼 반노가리 났나 뭐야? 병신이야? 이거요.
그렇게 많았다.
기의 민씨는 버럭 소리를 지르고 말았다. 자, 그래서 인물 간의 대화를 통해서 갈등이 드러나고 있잖아. 그지? 인물과 인물 간의 갈등이. 인물과 인물 간의 갈등의 핵심 요소는 뭐니?
황만근.
자, 황만근의 부재라는 상황 속에서 그 책임이 누구에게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이장.
이장.
이장에게 있다고 생각하는 민씨와 자기 책임이 아니라는
이장.
이장.
이장의 의견의 대립에 의해서 갈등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그죠?
어?
반편은 누가 반편입니까? 이장이니 지도자니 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방침 정했으면 그대로 해야지.
이거 생각
양복 입고 자가용 타고 간 사람 오고. 자, 여기서 양복 입고 자가용 타고 간 사람 뭐야? 원칙을 지키지 않은 얍삽한 인간들이죠.
아는 사람.
방침대로 경운기 타고 간 사람 오지 않고 이게 무슨 경우냐고요? 라고 중약되었습니다.
이거는 이거가 제일
말에서 젊은 척이 되는 마흔다섯 살의 황영석은 황만근이 벽돌을 찍고 구덩이로 파서 지은 마을 회관 변소에서 분유를 퍼내며 황만근의 부재를 알게 되었다. 왜? 평소에는 그 일을 누가 했던 거야?
나
황만근.
어, 황만근이 하던 일을 하지 않게 되었기 때문이지. 만근이 자식 있었으면 내가 돈을 백만 원 준다 해도 이런 일을 안 할 낀데, 아휴, 이 망할 놈 똥냄새. 열이가 싸나 그런지, 열이가 뭐야? 열이가 싸나 그런지 독하기도 하네. 이게 곡석한데 독이 들지 약이 들지 모르겠구만. 뭐야? 자, 국제고 열이 뭐야? 참, 영훈, 열이 뭐야? 수업 안 했어?
했는데.
<laughs> 아, 나 진짜 뭘 들은 거야? 자, 서울예고 열이는 뭐니?
네?
늙은 사람 똥?
땡, 땡.
소? 똥?
열이가 싸나 그런지 독하기도 하네.
아, 여러 명이.
아, 여럿이, 여럿이.
아,
이게 곡석한테 독이 될지. 곡석이 뭐야?
어, 혹시.
곡식.
곡식. 황만근이 있었으면 군말을 안 했을 것이다. 늘 그렇듯 벙글벙글 웃으며. 자, 여기서 황만근의 성격이 부각되지, 그지? 대비되는 태도를 통해서 인물의 성격을 부각하는 거야, 그렇지? 황만근은 뭐라고? 공동체를 위할 줄 아는 사람인 거지. 사실은 진짜 진실된 사람이고 훌륭한 사람인 거야. 만근이가 있었으면 저 걸음을 우리 밭으로 올 낀데 만근이가 도대체 어디 갔노? 마을 곁 채소 밭에 심어먹는 여시 노인도 황만근의 부재를 알게 되었다. 왜?
어,
자기 밭으로 오질 않는 거지. 왜?
자기가 안 떠.
어, 자기가 퍼서 자기가 가져가 버리는 거야, 그냥. 황만근의 마을 공통의 분유를 역시 자신이 판 마을 공통의 분유장으로 가져가서 충분히 익힌 뒤에 공평하게 나눠주었다.
이건 또
황영석처럼 자기가 팠다고 바로 자기 밭에 가져다 뿌리지는 않았다. 이기적인 태도고 대비죠. 특히 여신노인처럼 일찍 남편을 잃고 혼자 몸이 된 노인에게는 알고 그러는지 모르고 그러는지 더 자주 거름을 가져다 주었다라고 했더니 우리 서울국제고 학생이 뭐라냐면 공평하지 않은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막 <laughs> 이게 공평한 겁니다.
아니, 그렇게 하진 않았어요.
알았죠?
네.
그렇죠? 왜 가난한 사람한테 더 많이 가져다 주는 게 공평한 거예요. <clears throat> 만근이한테 물어보자. 아이들이 소꿉장난하다가 황만근의 부재를 알게 되었다. 자, 이렇게 황만근의 부재를 알게 되는 과정을 통해서 황만근의 사람됨이 드러나는 거야. 그렇지? 공평무사한 것이 황만근의 평생의 처사였다. 그에게는 판단 능력이 없는 듯했지만 약간 어리석으니까, 어리숙하니까. 시비를 물으러 가면 언제나 공평무사한 자연의 입법에 대해 깨우치게 되고 분쟁은 종식되었다. <clears throat> 또는 물어보나 마나 명약 단호한 이를 두고도 황만근을 들여먹는다. 만근이도 알걸? 이렇게. 동네에 오래도록 내려온 노래, 구태 제목을 붙여 황만근가를 자기도 모르게 중얼거리게 되면서 사람들은 황만근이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부재를 느끼게 된 계기 네 번째야. 황만근과 황만근의 노래 안에 황만근의 노래는 이렇게 부른다. <clears throat>
선생님, 근데요, 황만근가가 여기서 긍정적인 의미예요?
먼저 황하고 단호하게 크게 소리쳐서 주의를 끈 다음에 한 박자 뛴 뒤에 만근하고 두 박자로 느리게 부른다. 이어서 백분, 찌번, 역근, 팔분, 두 발이 확발하게 센다. 마지막으로 그래 만근하고 두 배다게 마친다. 이 노래는 황만근의 일생이 들어있고 모든 노래가 그렇다시피 노래를 부르는 마을 사람들의 대체 경험과 정서가 녹아있다. <clears throat> 황은 성을 말한다. 신대 일, 이는 황씨들이 오십여 호 모여 사는 집성촌이다. 공간적 배경이고 이 년 전에 귀농한 민씨 같은 타성바지는, 타성바지가 뭐야?
다른 데서
어, 다른 마을이나 도시에서 온 사람. 황씨 집안의 대릴사이로 들어온 노씨를 포함한 전체 두 가구밖에 되지 않는다. 신대, 이게 마을 이름이죠. 새터는 이름이 암시하듯 새로 생긴 마을이다. 황만근의 부친은 전쟁 중에 죽었다. 그의 어머니는 그때에 이미 글을 베고 있었는데 유복자죠, 유복자. 남편을 여의고 황만근을 낳은 까닭에 항렬을 따서 이름을 지어줄 사람이 없어서 집에서 우러러 보이는 산인 만근산의 이름을 이어받았다. 만근산은 신대 일, 이에서 삼 리까지 띠 모양으로 둘러있는 천곡지를 병풍처럼 에워싸서 물을 가두고 또한 사철을 물을 대주게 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 마을 사람들의 삶의 근원이죠. 만근산의 천곡이라는 이름의 계곡을 막아 저수지를 만들고 계곡에서 흩어져 사는 마을 사람들이 한 곳에 모여 살게 된 것이 신대리다. 이쯤만 해도 황만근이라는 이름이 곧 동네 뿔을 상징하는 이름임을 알 수 있다. 그래서 황만근가는, 황만근은 조롱하는 노래야. 맞지? 황만근이 어려서 하는 말버릇을 흉내내가지고 만든 거고, 약간. 알았지? 약간 말을 어눌하게 한단 말이야, 얘가. 황만근의 어머니와 아들 조소는 입맛이 까다로워 비린 반찬이 없으면 먹질 않는가 하면 비린 반찬이 있으면 밥상머리에 돌아앉았다.
한 끼 두 번 상을 차리는 일이 예사였다 그랬는데 왜 따로 차려야 되니까 어머니랑 아들의 식성에 따라 다르지? 한 명은 비린 반찬이 없으면 안 먹고 한 명은 비린 반찬이 있으면 안 먹고 그러니까 밥상을 몇 번 차려야 돼?
두 번.
두 번 차려야 됐던 거지. <clears throat> 어머니 한 상, 아들 한 상, 본인은 상이 없이 먹었다. 여기서 이제 황만근에 뭐가 드러나?
희생.
인간성이 드러나죠.
음.
맞죠? 가족을 위해서 뭐 하는 거야? 불편함을 수, 감수하는 거죠. 가족을 위해 불편함을 감수하고 자기를 돌보지 않는 거죠.
인간성이라는 게 정확하게 뭐예요?
어?
인간성이라는 게
모든 걸 다 포함하는 거야. 직업도 인간성이야.
음.
그렇지? 어, 어머니, 어, 황만근 하루를 끝나면 반드시 경운기에 고기를 매달고 집으로 돌아왔다. 엄마와 아들을 챙기는 거죠. 일을 하는 동안 논 주변에 잡은 붕어, 메기, 미꾸라지, 메뚜기, 방개, 기비라도 집에 깨왔다. 동네에서 이따금 잡는 소나 돼지, 개, 닭, 오리, 토끼 같은 짐승을 끊는 것, 목숨을 끊는 것부터 내장 손질하고 뼈에 발라서 포정의 업은 황만근이 반드시 필요했다. 왜? 힘들고 어, 약간 지저분하고 귀찮은 일이기 때문에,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힘들고 귀찮고 지저분한 일이어서 스스로의 필요에 의해 오랫동안 자주 하다 보니 왜?
어려운.
그러면서 고기를 뭐 하는 거야? 얻어다가 어머니와 아들에게 주는 거야. 맞지? 그래서 스스로의 필요야. 어느새 전문가가 된 것이었다. 그러니까 실력도 있으니까 맡기게 되는 거지. 그지? 그는 그런 일을 해주고 얻어온 고기를 뜨고 굽고 찌고 데치고 삶고 끓이는데도 이골이 났다. 어쩌다 그가 만든 음식에 숟가락을 대본 사람은 감탄하기 마련이다. 그러고 나서 남녀노소를 물론하고 희한할 수 바보가 자 편견이 담겨있죠. <clears throat> 하는 말에 덧붙이는 걸 잊지 않았다. 그는 만들어내는 조미료는 몰랐지만 재료가 가지고 있는 맛을 흠뻑 우려내어 조화를 시킬 줄 알았다. 이게 진짜 요리가야. 원래 이렇게 요리하는 게 제일 어려운 거죠. 황만근은 또한 책에 나오는 예는 몰라도 염습, 산역 같이 남이 꺼리는 일에는 누구보다 앞장섰고 동네 사람들도 서슴없이 그에게 그런 일을 맡겼다. 굳은 일을 뭐 하는 거야? 도맡아서 하는 거죠.
어,
이런 데서 황만근에 뭐가 드러난다? 성격.
어,
똥구덩이 파고 우리를 짓고 벽돌 찍는 일 또한 황만근은 동네 사람보다 누구보다 많이 했다. 마을 길, 풀 깎기, 도랑 청소, 공동 우물 청소, 용왕개슬, 돼지 산지를 묶어다가 내다가 싫다고 요동질하는 돼지에게 때때로 피고 세계적으로 유례가 드문 일에는 그가 최고의 전문가였다. 근데 대부분의 일이 뭐야? 남들이 어, 하고 싶어하지 않는 일들이죠.
안 하는.
그만큼 희생적인 사람임이 드러나는 거야. <clears throat> 동네 일, 남의 일, 굳은 일에는 언제나 그가 있었다. 그런 일에 대한 대가는 없거나 반값이거나 제값이면 공치사가 따랐다. 공치사가 따랐다는 게 뭐야?
어, 생생.
내 덕분에 하는 거야. 이렇게 된 거죠. 생색내기. 생색내는 말. 반근아, 너는 우리 동네 아니고 어디 인적 없는 대처 읍내 같은 데 갔으면 진짜 굶어 죽었다. 암만 바보라도 고마울 줄 알아야 사람이다. 아나? 아나 어른이나 너한테 다 고마운 사람이게 상징 그리지 말고 인사 잘하고 다니라. 아이. 황만근은 황재석의 이러한 긴 사설을 들을 때조차 벙글거렸다. 낙천적이고, 그죠? 자, 이런 말이 사실은 기분이 뭐 해야 돼? 어, 기분이가 나빠야 하잖아.
아빠요.
그지? 근데 나쁘지 않게 받아들였다는 거야. 어? 황만근은 황재석 씨의 이런 긴 사설을 어, 벙글거렸다. 일이 끝나면 굽신굽신 인사를 했다. 춤을 추듯 흥겹게 낙천적이고요. 그의 집에는 그가 수십 년 동안 만져온 연장이 아니면 그가 이해, 그가 아니면 이해할 수 없는 순서로 정리되어 있다. 그 연장 역시 그의 집에는 어머니나 아들과 마찬가지로 그가 매일 돌보는 덕분에 윤기가 흘렀다. 꼼꼼하고 부지런하죠. 근데 집에 있는 모든 것을 일목요연하게 잘 알고 있었다. 그래서 대부분의 고장은 스스로 고쳤다. 특히 경운기는 초기에 나온 모델로 지금 부품도 제대로 없는 고물 중에 고물이었지만 암시돼 있죠. 결국 이 경운기 사고로 뭐 하게 됐어?
죽었어.
죽게 됐잖아. 그죠? 자주 망가지는 수레만 열 번 넘게 갈았을 뿐 엔진이 달려있는 앞부분은 계속 고쳤었다. 그의 경운기는 구식인데다 하도 고친 데가 많아서 그가 아니면 운전은커녕 시동조차 걸 수 없었다. 자, 이런 데서도 암시돼 있는 거야. 그러던 어느 날 농가 부채 해결을 촉구하는 농민 궐기대회가 열리자 마을 사람들은 도청까지 경운기를 타고 농민의 결의를 보여주고자 약속을 해요. 황만근은 궐기대회 전날 밤에 민씨와 술을 마시며 욕심 없이 정직하게 농사를 짓겠다는 소신을 드러내고 다음날 홀로 경운기를 타고 궐기대회가 열리는 도청으로 출발한 뒤 소식이 끊깁니다. 이 홀로 궐기대회 가기 위해서 그 소리 막 달달달달달 소리 날 때 민씨가 깨요. 잠결에 들어. <clears throat> 그래서 알게 되는 거야.
아,
새벽같이 나갔다는 걸. 일주일 뒤에 황만근이 돌아왔다. 그의 아들이 그를 안고 돌아왔다. 흰 항아리밖에 안 되는 그의 뼈를 담고 돌아왔다. 이래서 어, 황만근이 뭐를? 죽음을, 그지? 천천히 드러내고 있죠. 그죠? 호기심을 유발하면서. 경기도 돌아왔다. 수레는 떼어내고 머리 부분만 트럭에 실려 돌아왔다. 사고 났음을 알 수 있고. 황만근이 아니면 그 누구도 작동시킬 수 없는 그 머리가 바보처럼 주인을 태우지 않고 돌아왔다. 의인법 쓴 거고. 황만근, 자, 황 선생은, 자, 여기가 이제 민씨의 황만근에 대한 뭐야?
어, 그러니까.
평가가 드러나는 거죠. 음? 그래서 전의 양식이 띄는 거야. 해가 가며 차츰 신지가 돌아왔다. 신의 지혜.
하늘이 착한 사람을 따뜻하게 덮어주고 땅이 은혜롭게 부리를 대어 알껍질을 까주었다. 그래서 후년에는 그 누구보다 지혜로웠다. 이게 이제 민씨의 평가죠. 그는 누구에게 해를 끼치지 않았듯 그 지혜로웠던 수고로운 가르침도 함부로 남기지 않았다. 스스로 땅의 자손을 자처해 늘 부지런하고 근면했다. 성실한 성격. 사람들이 빚만 남는 농사에 공연히 뼈를 상한다고 했지만 개의치 아니하다. 사람 사이에 어려움이 있으면 언제나 함께했고 이타적이고 공동체적이죠. 공에는 공을 이룬, 공을 이룬 일에는 자신보다 남을 내세워 사람들을 놀라게 했다. 하늘이 내린 효자로 평생 어머니 봉양 극진했고 아들에겐 따뜻하고 이해심 많은 아버지였고 훈육을 할 땐 알아듣기 쉽게 해서 마음으로 감복시켰다. 선생은 천생이 술을 좋아했는데 사람들은 선생이 가는 것은 술 때문이라고 했다. 선생은 어느 농사꾼보다 부지런했고 농사일도 익었다. 문중 땅과 나이가 들어 농사가 힘에 부친 사람의 땅을 빌려서 농사를 지었다. 농사를 짓지만 땅에서 억지로 빼앗지 않고 남으면 술을 빚어 가벼운 기운은 하늘에 바치고 무거운 기운은 땅에 돌려주었다. 그러므로 선생은 술로 망한 게 아니라 술의 물감으로 인생을 그려나간 것이다. 긍정적 평가지. 이것도 중요한 게 왜냐하면 술을 마시는 것에 대해서도 무슨 적으로 평가했다?
긍정.
긍정적으로 평가했다라는 게 되게 중요한 거야. 선생이 마시는 막걸리는 밥이면서 사직의 신에게 바치는 헌주였다. 사직이 토지의 신이야. 토지의 신. 헌주, 바치는 줄, 바치는 술. 힘의 근원이고 낙천의 뼈였다. 그래 힘의 근원, 낙천의 뼈, 은유법이다. 그렇죠? 낙천의 뼈가 술이라는 거야. 막걸리. 전일에 선생은 경유를 끌고 면소재지로 갔지만 경유를 타고 온 사람이 없어서 같이 갈 사람 만나지 못했다.
그래서
이게 이제 현실이죠. 실제 있었던 일.
그것도 의미
선생은 다시 경유를 끌고 백리길을 달려 약속 장소인 군청까지 갔다. 가는 동안 선생은 한 번, 여러 번 차에 부딪힐 뻔했다. 위협, 위험이 있었죠.
일하지
많은 몸바람에 섞인 먼지가 눈을 괴롭혔다. 날은 흐렸고 추웠다. 이윽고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경유는 비를 피할 만한 덮개가 없어서 선생은 뼛속까지 젖어드는 추위에 몸을 떨었다.
알잖아.
선생이 군청 앞까지 갔을 때 이미 대회는 끝나고 아무도 없었다. 왜? 다들 뭘 타고 왔어?
어, 트럭.
트럭을 타고 갔기 때문에.
쌤, 저희 가보겠습니다. 내가 얘기하지
알았습니다. 가세요. 제발. 제발 가세요. 다 하긴 했니? 문제 다 풀었어? 다음 주 이 권까지 다 풀어야 돼.
네.
어머니에게 가져다 줄 생선을 사고 효심이 드러나죠. 효심. 몸을 녹인 선생은 날이 어두워진 줄도 모르고 경운기로 올라 집을 향했다. 경운기는 빠르게 달리는 차량의 주의를 끌만한 표지가 없어서 선생은 몇 번이나 사고를 당할 뻔했다.
그때마다 멈췄다 다시 출발하는 바람에 시간은 점점 늦어졌다. 어두워지면서 경운기는 길 옆에 논으로 떨어졌고 수레는 부서졌다.
시간 많이
결국 선생은 그 밤 안으로 집에 돌아갈 수 없다는 걸 알았다.
아까 다 했잖아.
선생은 경운기에 실려있는 땅에 젖어 저 땅에 젖에 취하여 경운기 옆에 앉아 경운기를 지켰다.
아예 안 했잖아. 시간 많이 먹었잖아.
그러나 경운기는 선생을 지켜주지 못했다. 추위와 졸음으로부터 선생을 지켜주지 못했다. 선생이 좀 더 살았더라면 난세 호겸에, 난세 호겸이 뭐야? 어지러운 세상. 그렇지? 가혹한 세상. 어지럽고 가혹한 세상에.
왜 N이야?
선아, 난세는 어지러운 세상, 호겸은 가혹한 세상.
뭐야?
그늘의 덕을 널리 베푸는 큰 나무가 되었을 것이다. 이타적인 삶을 살았던 황만근의 삶을 드러내는 거죠.
아니, 안 눌러. 진짜 왜 그래?
어느 누구도 알아주지 아니하고 감탄하지 않는 삶이었지만 선생은 깊고 그윽한 경지를 이루었다. 보라, 남의 비웃음을 받으면서 살아도, 그죠? 반근이라고. 비루하지 아니하고 홀로 할 바를 이루어 초지일관하였으니 처음의 뜻을 끝까지 유지했으니 이 어찌 하늘이 낸 사람이라고 아니하겠는가. 이 어찌 하늘이 내고 땅에 일으켜 세운 사람이 아니랴. 무슨 법?
서리서.
아, 그렇죠. 서리법이죠.
안녕히 계세요.
서리법. <clears throat> 그러하다라는 뜻이야. 단기 사천삼백삼십 년 천구백구십칠 년입니다. 오월 스무날에 본디 묘지에나 쓰는 쓰일 것 묘비명이지만 천지를 대영혼의 집으로 삼은 선생인지라. 누가? 황만근이.
그,
아무 쓸모도 없는 이 글을 새터말로 기농했다가 이룬 것 없이 다시 도시로 올라가며 남해인 민순정이 엎드려서 쓴다라고 했습니다. 민순정이 바로 뭐 누구야?
민씨.
민씨죠. 민씨.
선생님, 근데요.
네.
묘비명부터 시점이 바뀌었다고 말했었어요?
아니요.
그 묘비명도 계속 전지적 작가 시점이에요?
네.
선생님,
민순정이 엎드려 썼다라고 했으니까 그냥 민순정이 쓴 이야기를 마지막 부분에 덧붙여서 전개하고 있다라고 하는 게 더 적절해 보여. 왜요?
물 먹고 올래요.
공부도 안 하고 졸면서 왜 물을 마시겠다는 거야? 자, 잠깐 쉬었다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